자, 이번에는 함수의 증가와 감소라는 파트야. 자, 에프 프라임 엑스의 의미가 뭐라고 했어? 자, 세 가지 이름 까먹으면 안 돼. 첫 번째, 미분계수. 자, 두 번째가 접선의 기울기라고 했지. 자, 세 번째가 순간 변화율. 자, 까먹으면 안 돼. 자, 이렇게 F'을 세 가지 이름으로 부르는데, 자, 여기서 요 접선의 기울기라는 거 봐봐. 자, 우리 앞에서 우리가 접선의 방정식 파트를 배웠는데, 자, 만약에 함수가 이렇게 올라간다 라고 생각을 해보면, 자, 이게 함수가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걸 증가한다라고 말을 하고, 함수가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걸 뭐 이렇게든 이렇게든 상관없어. 내려가는 거를 감소한다라고 하는데, 증가할 때는 어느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든 직선이 오른쪽 위로 올라가지? 따라서 어느 점에서든 접선의 기울기의 부호는 양수가 나와. 자, 그럼 감소한다면 어느 점에서든 접선의 기울기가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음수가 되겠지. 따라서 에프 프라임 엑스는 음수다라고 할 수 있어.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함수 에프엑스를 에프엑스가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 알고 싶다면 이 F'의 부호만 가지고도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 판단할 수 있겠지. 자, 그게 바로 함수의 증가 감소 판단이라는 거야. 자, 어떻게? 에프 프라임 엑스의 부호가 양수이면 그 함수는 그 점에서 증가하는 거고, 에프 프라임 엑스의 부호가 음수이면 그 점에서 함수 f는 감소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지. 자, 뭔 말인지 헷갈리나? 직접 보면서 이해할 테니까, 자, 필수 유형 십 번 한번 보도록 하자. 자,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긴 삼 차 함수야. 증가와 감소를 조사하세요 라고 했네. 자, 그러면은 함수 에프엑스의 증가 감소를 누구를 가지고 확인할 수 있다고? 에프 프라임 엑스의 부호를 가지고 증가 감소를 확인할 수 있다고. 자, 어차피 뒤에서 이제 이런 함수의 증가 감소를 가지고 실제 에프엑스의 개형이, 개략적인 형태를 말하는 거야. 개형이 어떻게 생겼나까지 확인을 해. 자, 그거를 미리 연습을 할 테니까 잘 봐봐. 자, 함수 에프엑스의 증가 감소를 조사하기 위해서 얘를 한번 미분해봐. 그러면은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내려오면서 구 엑스 플러스 육이 되겠지. 그러면 삼으로 묶어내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이가 돼. 그래서 인수분해하면 삼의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그러면 자, 우리가 이 정도 함수는 그릴 줄 알아. x축과 만나는 점이 일과 이라는 것 알지? 그럼 여기서 자, 여기는 f'이 양수인 구간이야. 이보다 커도 양수겠지. 그런데 여기서는 함수의 그래프가 f'이 x축 밑에 있으니까 부호가 음수구나라는 거 알겠지? 그러면 얘를 가지고 f' 자체는 일보다 작을 때는 양수이고 일부터 이 사이에서는 음수이고 이보다 클 때는 다시 f'의 부호가 양수구나라는 걸 알아. 그럼 이거를 가지고 그럼 실제 함수 f는 일보다 작다 해서 f'의 부호가 양수면 에프엑스는 증가한다라는 의미가 됐, 됐고 일부터 이까지는 감소, 이 뒤로는 다시 증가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지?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자, 일과 이를 경계선으로 본다면 실제 에프엑스는 개, 대충 자, 일까지는 증가하니까 오른쪽 위로 올라갈 것이고 일부터는 감소하니까 내려갈 것이고 이부터는 다시 증가하니까 이렇게 되겠구나. 즉 함수 에프엑스의 모양이 이렇게 생겼구나라고 추정할 수 있겠지? 추, 추정할 수 있어. 자, 이렇게 함수 에프엑스의 증가 감소라는 거를 f'의 부호를 가지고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야. 알겠니? 자, 그래서 뒤쪽에 가서는 이렇게 F, F, 이런 에프엑스의 그래프 모양을 찾기 위해서 f'의 부호를 이용해서 에프엑스의 개형을 찾는다라는 것, 이걸 꼭 기억한다. 자, 뭔지 알겠지? 자, 이렇게 쓰면 답이야. 그러면은 바로 옆 페이지에 간단한 거 하나 확인해 볼까? 자, 필수 유형 십일 번 봐봐. 자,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긴 삼 차 함수야. 자, 이때 얘가 실수 전체에서 증가하도록 하기 위한 조건을 구하래. 그럼 실수 전체에서 증가야. 그 말은 감소하는 구간이 없으면 되겠지. 그치? 자, 그럼 함수의 증가 감소는 무엇을 가지고 파악한다? F'의 부호. 따라서 자, 미분해봐. F'x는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 케이엑스의 케이제곱 마이너스 육이 되겠지. 그럼 얘가 증가하려면 모든 실, 실수 전체에서 증가니까 얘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영보다 크면 되겠지. 자, 그런데 여기서 조금 말장난 같은데 실수 전체에서 증가만 하면 돼. 자, 내가 산을 이렇게 올라가다가 잠깐 쉬었다가 다시 올라갔어. 자, 난 그럼 산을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올라간 거지? 왜? 내려오진 않았으니까. 따라서 이게 잠깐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점이 있더라도 이 함수는 감소하지만 않았으면 실수 전체에서 증가라고 해. 즉 에프프라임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증가니까 영보다 커야 되는데 영이 되는 점이 있더라도 상관은 없다는 거야. 전체가 증가한다는 사실은 바뀌지 않는 거니까. 따라서 함수 에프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증가하려면 이 에프프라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 자, 그럼 또 떠올라야지. 이 이차 함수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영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자, x축에 대해서 이차 함수가 둥 떠 있거나 등호 있으니까 접하는 것까지는 된다 그 말이겠지? 그럼 x축과의 교점이 없거나 하나라는 거니까 실제 요 이차식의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교점이 없는 둥 뜬 상태, 판별식이 영이면 접하는 상태 되겠지? 고로 요 이차식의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면 되는 거야. 자, 뭔지 알겠니? 자, 어렵지 않지? 그럼 자, 요거 풀면 답이 된다. 하나 더. 자, 이번에는 이 구간에서 감소를 하래. 자, 근데 잘 봐. 구간 표시 여, 둥근 둥근 괄호는 경계선 포함해 안 해? 안 한다고 했지? 마이너스 일보단 크고 일보다 작다 해서 감소하라고 했지. 그럼 마이너스 일이나 일 자체는 포함해 안 해? 안 하겠지. 자, 그럼 봐봐요. 마이, F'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게 음수면 돼. 그리고 언제까지? 일을 대입할 때까지도 음수면 돼. 왜? F'의 부호가 음수면 감소하는 거니까. 그런데 봐봐요. 마이너스 일 자체는 포함돼 안 돼? 안 돼. 부등호를 바꿀 수는 없지만 영 되는 것까지는 상관없지. 왜? 프라임 마이너스 일이 영이라고 하더라도 마이너스 일보다 커지는 순간 감소하면 되는 거니까. 마찬가지 여기도 등호가 상관없겠지. 왜? 일보다 작다 해서 감소인 거지 일 자체는 상관없는 거니까. 되니? 따라서 요 두 개의 공통 범위를 구하면 답이 된다. 자, 뭔지 알겠어? 자, 이런 식으로 F'의 부호를 가지고 실제 함수 에프엑스의 증가 감소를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것 잘 기억해놔. 자, 그럼 뭐 여기까지는 이제 단순 증가 감소 판단을 한 거라면, 자, 이제 실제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자. 자, 이때 간단한 용어가 하나 나와. 개념이. 자, 함수의 극대, 극소라는 개념인데, 자, 이게 함수의 최대, 최소라는 것과는 다른 개념이야. 자, 같지 않다는 거 기억해야 된다.
자, 예를 들어서 어떤 함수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 이렇게 막 바뀐다고 생각해봐. 자, 그랬을 때 증가해서 감소로 바뀌는 요 가장 위 뾰족한 점을 극대라고 부르고, 감소해서 증가로 바뀌는 그 점을 극소라고 불러. 그럼 또 위로 볼록한 요 부분을 극대, 극소라고 됐지? 즉 이게 극대나 극소는 여러 개가 나올 수 있어. 자, 그리고 이런 극대의 함수값 y값을 극대값, 요 극소일 때의 함수값을 극소값, 합쳐서 극값이라고 불러주는 거야. 자, 그럼 이런 극값을 갖는 점의 특징은, 자, 우리가 그려보면 알겠지만, 자, 이렇게 접하는 직선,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된다라는 특징이 있어. 자, 뭔지 알겠지? 자, 이렇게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면서 증가해서 감소로 바뀌는 이런 부분을 극대, 감소해서 증가로 바뀌는 부분을 극소라고 한다. 알겠지? 근데 꼭, 꼭 극대나 극소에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영일 필요는 없어. 단지 그래프가 위로 이렇게 뾰족한 함수에서 미분이 불가능하지만 증가해서 감소로 바뀌는 이런 부분을 극대라고 또 불러줘. 자, 어쨌든 일반적인 함수는 당연히 미분 가능한 함수일 거니까, 자, 위로 뾰족한 이 부분을 극대, 아래로 뾰족한 부분을 극소라고 부르는데, 그런 점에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된다라는 걸 같이 기억을 해두자. 자, 최대 최소는 자, 뒤에 나오겠지만 정해진 구간에서 가장 큰 함수값을 최대값, 가장 작은 함수값을 최소값이라고 불러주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최대 최소는 하나밖에 나오지 않겠지. 그렇지. 자, 그럼 넘겨보겠습니다. 필수 유형 십이 번 보자. 다음 함수의 극값을 구하라 라고 했네. 자, 그러면은 어쨌든 이런 극값을 구하려면 실제 함수 f의 그래프 개형을 그릴 줄 알아야 돼. 자, 그래서 연습해 볼게. 자, 에프엑스가 이거면 미분하자. 에프 프라임 엑스는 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야. 자, 그러면은 육 엑스로 묶어내면 엑스 마이너스 일 될 것이니까 프라임이 x축과 만나는 점이 영과 일이구나 라는 거 알겠지? 그럼 얘를 가지고 f prime이, 자, 여기까지는 양수이고 여기는 음수이고 양수구나를 파악할 수 있어. 그럼 난 얘를 갖고 뭘 할 수 있다? 아, 실제 함수 에프엑스는 영보다 작다에서는 증가한다는 뜻인 거고, 영부터 일까지는 감소한다는 뜻인 거고, 일 뒤쪽으로는 다시 증가한다라는 의미가 있구나를 알겠지? 자, 그럼 여기서 자, 증가에서 감소로 바뀌는 요 지점을 뭐라고 부른다? 극대. 감소에서 증가로 바뀌는 요 부분을 극소라고 부른다라는 사실이지. 자, 그 다음에 요 점의 함수값을 극대값, 극소값이라고 부르는 거지. 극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원래 함수 에프엑스에다가 영일 때인 거잖아. 영을 대입한 값이 바로 에프 영 값이 극대값이 되는 거야. 뭐 영 넣으면 육인 거 금방 알겠지? 그 다음에 여기 x가 일일 때인 거니까 에프 일이 바로 극소값이 되는 거야. 뭐 x에 일 넣으면은 팔 빼기 삼이니까 오라는 거 알겠지? 그래서 극대값, 극소값 이렇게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 그래서 함수 에프엑스의 개형까지 구할 수 있다라는 걸 기억하자. 알았지? 자, 하나만 더 해볼까? 얘는 사 차 함수야. 자, 그래프 개형 그러니까 미분하자. 마이너스 사 엑스의 삼 승 플러스 십이 엑스의 제곱인 거고, 마이너스 사의 엑스제곱으로 묶어내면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고 나오겠네. 자, 그럼 여기서 우선 배경 지식 삼 차 함수는 이제 뭐 자꾸 보면 알겠지만 그래프 자체가 최고차항의 부호가 양수면 증가, 감소, 증가는 이런 개형을 갖고, 삼 차항의 부호가 음수면 감소, 증가, 감소라는 모양을 가져. 그 다음에 자, 얘는 지금 요 식의 값이 영이 되는 값이 영과 삼이 있잖아. 근데 여기가 제곱의 꼴이기 때문에 자, 얘는 최고차가 음수라서 이런 개형인데 영에서는 접하고 삼에서는 내려가는구나 라는 이런 개형임을 기억해야 돼. 왜? 여기가 제곱이기 때문에. 우리 이 차 함수 생각해보면은 예를 들어서 뭐 엑스 마이너스 일에 제곱하면은 이렇게 일에서 접하잖아. 똑같은 개념이야. 완전 제곱꼴 있으면 이렇게 접한다라는 거지. 뭔지 알겠니? 그래서 요거의 개형이 이렇게 나온다. 뭐 여담으로 미리 확인해 본다면 만약에 삼 차 함수가 이렇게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 나온다면 최고차가 양수고 마이너스 일, 일, 삼과 x축에서 만나는 거니까 이렇게 생겼구나 라고 확인할 수 있는 거야. 알겠죠? 그럼 여기서 내가 알 수 있는 건 여기서 프라임이 양수지? 그 다음에 잠깐 영 됐지만 또 양수, 여기서 음수야. 그러면 자, 여기 이게 f'이 영 되는 점을 내가 경계선으로 한번 그어본다면 자, 영보다 작다 해서 함수 증가하지? 그 다음에 영부터 삼까지 또 증가하지? 그 다음에 삼부터는 감소하지. 이게 바로 실제 에프엑스의 개형이겠구나라는 것 확인할 수 있겠네. 그러면 자, 증가 또 증가 감소, 여기가 바로 뭐가 돼? 증가에서 바, 감소로 바뀌면 극대라고 했지? 즉 x가 삼일 때니까 극대값은 에프 삼, 여기다 삼 집어넣으면 알겠지? 뭐 이십칠인 거 금방 계산될 거야. 자, 그런데 감소에서 증가로 바뀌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자, 요 사 차 함수는 극소가 없다라고 말하면 되는 거야. 자, 이런 식으로 삼 차 함수 또는 사 차 함수의 극대 극소 찾기, 자, 그래프 개형 그리는 연습을 하기 위한 과정인 거야. 알겠지? 자, 연습 잘해야 된다. 다음 넘어가 볼까? 자, 필수형 십삼 번 보자. 함수 에프엑스가 몇 차 함수? 요렇게 생긴 삼 차 함수야. 근데 영과 이에서 극값을 갖고 극대값이 삼이다. 에이비씨를 구하시오 라고 했지. 자, 그러면은 삼 차 함수니까 이제 삼 차 함수 개형 기억해야 되겠지? 자, 얘가 개형 그려보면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최고차가 양수니까 이게 에프엑스구나 라는 것 확인할 수 있겠지. 그런데 영일 때 이일 때 극값을 가자. 그럼 당연히 앞쪽이 x가 영일 때일 것이고 뒤쪽이 x가 이일 때라는 거 알겠지? 그 다음에 그럼 영일 때가 극대고 이일 때가 극소야. 극대값이 삼이란 얘기는 요 점의 함수값이 삼이구나 그 뜻인 거지. 질문은 이 세 가지 조건을 이용해서 에이비씨의 합을 구하세요 라고 했네. 자, 볼까요? 음, 첫 번째 뭐를 알아? x가 영일 때 삼인 점을 지난다고. f의 영이 삼이야 라는 거 알겠지? 그 다음 영이나 이는 극값을 갖는 점이기 때문에 자, 영이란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 영, 이라는 점도 접선의 기울기 영. 따라서 f 영이 영이고 f 이도 영이구나 라는 거 알겠지? 자, 그러면은 미지수 에이비씨 세 개, 조건 세 개, 이거 가지고 직접 대입해서 연립하면 에이비씨의 값 구할 수 있겠지? 자, 요 정도는 계산해봐. 자, 전부 다 그 값의 성질을 묻는 거니까. 필수유형 십사 번도 보자. 뭐 비슷할 거야. 함수 에프엑스가 삼 차 함수인데 영에서 극소값을 가자. 그 다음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값 이를 갖는다라고 했지. 자, 또 최고차가 양수인 삼 차 함수니까는 이렇게 생겼고 <clears throat> 이제 좀 식상해지려고 하지. 자, 여기가 극대고 여기가 극소구나. 그럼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극대값 이란 뜻인 거고, 그 다음 영에서 여기가 x가 영이구나 그 뜻이겠지. 그럼 당연히 내가 알 수 있는 정보는 첫 번째, 함수 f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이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일과 영은 전부 다 극소, 극대이기 때문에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는 점이겠지? 그럼 프라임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은 게 영, 프라임에다가 영을 대입한 것도 영. 자, 미지수 A, B, C 세 개, 조건 세 개 연립하면 A, B, C 값 나왔겠지. 자, 그 상태에서 문제는 뭐를 구하래? 극소값 구하래. 자, 여기가 극소잖아? 그럼 다시 x가 영일 때 함수값 구하면 이게 바로 극소란 사실 알겠지? 자, 이런 식으로 극값을 갖는 점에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다라는 특징 기억해서 잘 풀면 되는 거야. 어렵지 않지? 계산 잘 해봐. 다음 필수 유형 십오 번 볼까요? 에프엑스의 도함수 F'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대. 자, 이게 뭐라고? 프라임 값인 거라고. 자, 그럼 실제 F'을 가지고 우리는 에프엑스의 증가 감소를 판단하기 때문에 프라임 그래프가 나오면 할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어. 뭐? F'의 부호를 파악해. 자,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음수지. 마일부터 일까지는 x축에 있으면 양수야. 프라임 함수값인 거니까. 일부터 삼까지는 또 증가. 삼부터 오까지는 감소. 오 뒤로는 다시 증가라는 거 알겠지? 그러면 자, 여기 프라임이 영 되는 값 한번 경계선으로 한번 그어볼게. 개형 그리는 거야. 그럼 실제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일까지는 감소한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증가, 양수면 또 증가, 그 다음에 여기서 감소, 다시 증가라는 거 알겠지? 그러면 극대값을 갖는 x의 값과 극소값을 갖는 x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자, 여기가 바로 극소가 되는 점이고 여기는 극대가 되는 점이고 여기는 다시 극소가 되는 점이 되겠지. 따라서 극대값을 갖는 x는 어디야? 여기 삼 하나밖에 없지? 하지만 극소값을 갖는 x값은 마이너스 일일 때, 오일 때 이렇게 두 개가 되겠지. 자, 뭔지 알겠지? 자, 이때 조심할 거. 극대나 극소가 되는 점에서는 이렇게 프라임 값이 영이 되는데, 그치? 거꾸로 프라임 값이 영이라고 해서 무조건 극값이 되는 건 아니야. 알겠지? 그거 잘 기억해두자.
그럼 어쨌든 이렇게 우리가 F'의 부호를 가지고 실제 함수 에프엑스의 증가 감소를 찾았다면, 자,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야. 그러면은 실제 함수 에프엑스의 개형을 그려보자 라는 거지. 자, 근데 우리 앞에서 계속 연습했지? 따라서 뭐 큰 차이는 없는, 거, 없는 거니까 봐봐. 자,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려보래. 자, 그래서 삼 차 함수는 어렵잖아. 삼 차, 사 차가 미적분 원에서 다룬 핵심인데, 자, 개형을 그리기 위해서는 첫째 F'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미분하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구가 나와. 자, <clears throat> 인수분해 해보면 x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나와서 일, 삼, 마뿔 나오잖아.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과 삼인 점을 경계선으로 함수가 프라임이 양수, 음수, 양수란 게 확인되겠지. 그럼 실제 그래프는 잘 보세요. 여기서부터 마이너스 일, x가 마이너스 일까지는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 이게 바로 에프엑스의 개형이야. 자, 그 다음에 우리 앞에서 배운 거, 그럼 x가 마이너스 일일 때가 바로 극대값인 거지? 그래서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보면 여기 f에 대입하는 거야. 육이라고 나오게 되는 거고, x가 삼일 때가 극소니까 함수 에프 삼 값을 구해보면, 자, 좀 복잡해서 여기가 마이너스 이십육이라는 값이 나오게 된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이게 추가되는 거야. 자, 그렇다면 이게 에프엑스의 개형인 거고 극대가 육, 극소가 마이너스 이십육인 거 알았는데, 자, x값이 마이너스 일, 삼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충 x가 영인 점 존재하겠지. 그럼 여기서 이렇게 내려지는 x값이 영인 걸 우리는 y축이라고 불러. 그럼 여기 y절편이니까 함수 x에 영 넣으면 y절편이 일인 거 알겠지? 그럼 x축은 y값이 영이 되는 게 x축인데 일보다는 작고 마이너스 이십육보다는 클 거니까 대충 요 정도에 존재하겠구나라는 거 알 수 있겠지? 자, 이렇게 x축, y축의 위치까지 잡아줄 수 있어. 그럼 실제 우리한테 이제 의미가 있는 건 이거 다 사라지는 거야. 다 사라지고 나면은, 자, 실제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구나라고 확인을 하는 거지. 자, 뭐 하는지 알겠지? 하나 더 볼까? 이번엔 사 차 함수야. 사 차 함수가 조금 더 어려우니까 잘 봐야 된다. 자, 그래프 개형 그리기 위해서 프라임을 해보면은 십이 엑스의 삼 승 마이너스 삼십팔의 이십사의 x의 제곱, 상수항 사라지니까 십이 엑스 제곱으로 묶어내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나오겠지? 그러면 영에서 접하고 이는 x축과 만나는 건데 양수니까 증가하다가 이렇게 가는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지? F'이. 그럼 부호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일 거니까 실제 함수 f는 여기를 경계선 F'이 영 되는 점을 경계선이랑 그어보는 거야. 해보면 감소, 감소, 그 다음에 증가라는 거 알겠지? 이게 에프엑스의 개형이구나. 그러면은 내려가다 증가하는 거니까 극대값은 없고 단지 요 점이 극소값인데 x가 이일 때지? 그럼 x가 이인 값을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십일이라는 거 알 수 있지. 물론 여기도 x에 영 넣으면 그냥 대충 오라는 거 잡을 수 있겠지? 자, 그럼 이제 뭐를 한다? x축, y축의 위치를 잡아줘야지. 첫째, x가 영 되는 값에서 이렇게 내리면 이게 바로 y축이 되는 거야. x가 영인 게 y축인 거니까. 그 다음 y가 영인 게 x축인 거니까 오보단 작고 마이너스 십일보단 큰 여기쯤에 이렇게 지나간다라고 볼 수 있겠지? 이게 x축의 위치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이거를 제외한 나머지는 다 지워주는 거야. 그럼 이게 바로 요 검정게 바로 함수 에프엑스의 개형이다라고 찾는 거지. 자, 뭐 하는지 알겠지? 이런 식으로 F'의 부호를 가지고 실제 함수 에프엑스의 개형을 그리는 것이 핵심인 거야. 자, 여기까지 이해되지? 확실하게 연습해두자.